우리 모두는 나는 이런 사람, 20살쯤에 스스로에게 낙인을 찍는답니다. 라벨링 효과로. 이제 그것이 내가 되어서 나는 그것을 넘어서지를 못하는 이제 너무 안타까운 이제 그런 모습들을 저 또한 경험해 왔고 주변에 살아가는 사람 모두가 다 그래요. 참 괜찮은데 어느 기회에 나는 이런 사람으로 스스로 낙인 찍어 놓으니까 늘 그 속에 살아가더라고요. 그죠? 제가 보니까. 저는 오늘 우리 젊은이들에게 그런 나름대로 말도 안 되는 그런 자기 효과, 누군가가 결정 지어준 결론적인 자기 인생, 이것을 뛰어넘는, 운명을 뛰어넘는 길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나름대로의 그 사슬들, 자기 운명을 뛰어넘을 수 있는 길을 내놓으셨는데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 길을 얘기해요. 거기 보면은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 너무너무 간결하면서도 명확하게 우리 인생을 그 운명의 사슬을 뛰어넘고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고 어둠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빛의 자녀가 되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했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들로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운명을 뛰어넘는 것뿐만 아니라 어둠에서 빛으로 나가는 그 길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로 알아서 해라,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 특권을 줘서요. 마태복음 7장 7절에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다 아마 암송하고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때 하나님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아들에게 주신다. 이게 원리라는 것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걸 영어에 보면은요, ask 일어났습니다. ask. 첫 번째 A가 ask, 구하는 것입니다. 이 구할 때에 내게 필요한 것을 아버지에게 구한다는 것은 겸손을 전제하고 있고 하나님 믿는다는 믿음을 전제하고 있죠. 그래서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구하며 사는 것. 두 번째 S죠. A, S, seek. 찾는 것입니다. 찾는 것. 구하고 그 다음 동작을 말합니다. 찾아 나서는 거죠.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ask는 하나님께 구했다면은 두 번째는 내 힘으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걸 얻기 위해서. 그 다음에 ASK, K, knock. 그것은 이제 구하는 것과 찾아 나서는 행동과 더불어서 knock, 문을 두드리는 K는, knock은 기다리는 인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다 점진적인 우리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처럼 제가 10대 때에 또 청년 시절에 슬프고 우울하고 내 젊음의 자화상은 나는 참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구나, 이제 그런 모두가 갖는 그런 마음 가졌었지만 그때 저는 이 ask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없기 때문에, 나로서는 전혀 가능성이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제가 ask한 거예요. 참 찬바람이 부는 겨울에 그 산 위에서 또 기도굴에서 많이 ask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보면은 전혀 가능성이 없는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구할 때마다 내 마음에 희망이 싹 트더라고요. 상상이 되고 막 꿈이 생기고 눈 뜨면 아무것도 없고. 근데 돌아보니까 그때 내 젊은 시절에 하나님께 구했던 그 기도했던 그것들이 내 삶의 여정 속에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가 였는지를 지금 얼마든지 제가 이렇게 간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이 ask, seek, knock 이것은요 다 현재형이에요. 그 기도는 과거형도 아니고 미래형도 아니에요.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구하는 것입니다. 지금 찾는 거예요. 지금 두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그 마음을 다 살피시고 들으시고 꼭 필요한 것들을 주셔서 내 삶이 풍요롭고 한없이 따사롭고 축제 같은 그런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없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한 그 마음으로 여러분 생각하시고 여러분 찾고 두드리고 구하셔서 우리 하남교회 젊은이 여러분, 앞으로 10년 후에 20년 후에 저와 같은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추억하면서 젊은 후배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날이 오게 되기를, 그런 주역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